네, 안녕하세요. 지금 민수기 이십구 장을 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 말씀부터 이십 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새 번역과 킹 제임스 버전입니다. 십육 절 말씀, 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 제물로 바쳐라. 이것은 날마다 바치는 번제와 거기에 딸린 곡식 제물과 부어드리는 제물 외에 따로 바치는 것이다. And one kid of the goats for a sin offering, beside the continual burnt offering, his meat offering, and his drink offering. 항상 숫염소에는 sin offering으로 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는 그 번제, burnt offering, meat offering, drink offering은 반드시 드리고, 그리고 아, 속죄 제물도 드려야 하는 것이 됩니다. sin offering을 어, 드리게 되지요. 십칠 절, 둘째 날에는 곧 소, 곧 수송아지 열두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열네 마리를 다 흠없는 것으로 바쳐라. And on the second day you shall offer twelve young bullocks, twelve young bullock, 어, 열두 마리 소를 말하지요. Two rams, fourteen lambs of the first year without spot. 하나님께서는 항상 흠없고 정결한 것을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둘째 날에도, 어, 어마어마한, 어, 숫자를 지금 하나님께 드리게 됩니다. 소, 수송아지 열두 마리, 이거 둘째 날에 다 잡아야 되는 것들이지요. 그리고 숫양 두 마리와 그리고 어린 숫양 열네 마리를 다 흠없는 것으로 하나님께, 음, 모두 일 년 된 것들로만 바치, 하나님께 바쳐야 되는 것이겠지요. 십팔 절 말씀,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숫양과 함께 바치는 곡식 제물과 부어드리는 제물은 제각기 그 짐승 수에 따라 규례대로 바쳐야 한다. And their meat offering and their drink offerings for the bullocks, for the rams, and for the lambs shall be according to their number after the manner. 항상 모든 일 규례대로, 규례대로라 함은 어, 십구 절 말씀. 또 숫염소 한 마리는 속죄 제물로 바쳐라. 이것은 날마다 바치는 번제와 거기에 딸린 곡식 제물과 부어드리는 제물 외에 따로 바치는 것이다. And one kid of the goats for a sin offering, beside the continual burnt offering, and the meat offering thereof, and their drink offerings. 어, 숫염소로 sin offering을 드리고 일반적인 그 burnt offering, drink offering, meat offering도 반드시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셋째 날에는 수송아지 열한 마리와 숫양 열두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열네 마리를 흠없는 것으로 바쳐라. And on the third day eleven bullocks, two rams, fourteen lambs of the first year without blemish. Blemish는 흠이나 점, 점을 말하는데 without, 흠없고 점이 없는, 아무 결함이 없는 것으로 일 년 된 어린 양으로 여기에서 열네 마리, 수송아지 열한 마리를 주님께 바치도록 하였습니다. 둘째 날에는 수, 수송아지가 열두 마리였고 셋째 날에는 수송아지 열한 마리, 그리고 숫양 두 마리. 이것은 둘째 날과 셋째 날에 똑같습니다. 그리고 어린 숫양, 어린 숫양이라 하면은 일 년 된 것을 말하죠. 숫양 열네 마리를 잡는 것은 똑같습니다. 둘째 날이나 셋째 날이 같습니다. 그리고 속죄 제물로 염소를 드리는 것, 이건 역시도 일 년 된 것으로 해야겠지요. 아무 흠이 없는 것, 항상 변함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정말 한 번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는 영원히 변함이 없으십니다.